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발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.
아니, 차 소리가 나야 되지 않을까요? 아니, 나눠서 갔으면 좋겠다. 야, 나, 거, 나 차 발견했어. 막, 어, 나 오토바이 타고 갈게.
어, 발소리 다시 들려요. 발소리, 발소리 다시 들려요. 나와요. 나 지금 나와요. 오토바이. 오, 나이스, 나이스. 한 명 더.
야, 야!
어, <laughs>
와, 복수 성공했어! 와, 내가 해냈어! 와! <laughs> 아, 복수했어, 드디어. 어떡하죠? 죽을까요? 그거, 수류탄 던지고?
아니, 아니요. 하셔, 하셔도 돼요.
아.